뭐 게임 쉽고.
시작하겠소. 완벽한 일격.
그럼 상대 알파 도중에 맞아 죽는 경우, 그런 건 상대의 그 챔프 스킬에 도트댐이 있거나 점화를 맞았을 경우, 이런 경우에는 그 알파가 그 순간 무적 스킬이긴 한데 그런 도트댐 들어가 있을 때는 그것까지 데미지를 커버하지 못해요. 스킬을 피하는 정도의 무적이지. 봇 위주로 가는 게 낫겠죠. 아무래도 봇 미드 위주로. top은 굳이 안 가도 라이즈니까 라이즈가 좀 버텨주면서 하면 됩니다. 마이 할 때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네, 이혜준님 안녕하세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죽여줘! 죽여줘! 아. <laughs> 아, 좀 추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괜찮아. 탈론 또 죽이면 됩니다. 내가 킬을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한데. 나이스. 아, 우리 친구들 한틱! 나이스. 따봉. 근데 마이로 높은 티어 찍으려면 좀 판수가 많이 필요합니다. 다른 챔프처럼 뭐 점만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판수를 좀 많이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가기 힘들어요. 챔프 특성상 약간 저 팀운도 받기 때문에. 이거 여기까지 먹고, 아까 탈론 풀 빠졌죠? 바로 갑니다. Nice. Nice. 이거지. 이게 어둠의 수확의 장점이에요. 아시죠? 못 잡을 거 약간 추가됨으로 잡는 느낌이랄까? 이건 이러고 바로 먹으러 가면 됩니다. 아, 이거는 아군이 잘해준다. 뭐하냐 이 친구. 나이스. 나이스. 초반부터 좋고, 일단은 게임은 이렇게 되면은 카서스는 망했고, 일단 이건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잡을게요. 잡을 수가 없겠다.
나이스. <laughs> 잡을 수 있네. 지금 보면은 <laughs> 탈론이 너무 방심을 하고 있어. 마이가 갱을 안 다닐 거라는 편견이랄까? 그럼 이거 먹었겠죠? 여기까지 하고 지금 카서스 것까지 먹었기 때문에 아직 레드가 돌고 있거든요. 예, 정복자 바뀌고 더 이기죠. 가렌은 정복자가 너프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은 이거 와줘야 돼 얘들아. 자, 여기까지. 그거 네가 먹으면 안되지? 여기까지 레드 먹고 top 한번 봐줄게요. 이거 안되겠다. 3kill이라서 한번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Top 빼셈. Top 빼셈. 얘기했어. 빼라 했다. <laughs> 빼라 했다. 아, 오예님 감사합니다. 안돼. 아하. 딜교 딜교. 잡았죠? 뭐야 얘. 잡았죠? 따라가죠? 뭐야. 다행이다. 따라갈 줄 알았는데 안 따라가지네? 내 목표는 나중에 얘네 다 원코엔 보는 게 목표인데
함께하시길.
지금 거의 다 원콘각이에요 얘네는. 나중에 무대랑 포칼 정도만 나와도. 나이스. 너무 맛있다. 마이는 왜 똥신만 가냐면, 물론 돈만 많으면 똥신 안 가고 같이 딴 것도 가도 되긴 하는데, 마이는 일단 첫 코어가 빨리 나와야 돼요. 그래야 첫 코어 나오고 안 나오고가 그 딜량 차이가 너무 심하거든요. 그래서 첫 코어로 빨리 가는 겁니다. 잡았죠? 나이스. 이제 빠져 빠져. 그렇죠. 데미지 기대치. 약간 유식한 말씀하시네. 데미지 기대치.
흔들리지.
어? 일단 마이는 약간 쫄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1대1 할 때. 약간 쫄고 들어가면은 먼저 맞다가 딜교 손해봐서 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약간 마이는 그런 좀 약간 성향이 있어요, 챔프가. 대신 또 죽으면 안 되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주도권 둘 다 없으면 욕먹으면 안 돼요. 터집니다, 게임. Top을 한번 따줘야 되나? 심각한데?
날뛰고 있습니다.
따봉. 한번 잡을게요. 계속 솔킬 당한 거 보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
야! 실화냐? 아, 씨. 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렇게도 죽는구나, 저 친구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, 내가 잡았어. 궁 터지면 죽는다. 근데 진짜 불쌍하다. <laughs> 카서스 봐요, 030. CS도 많은 것도 아니고. 우리 바드 8레벨, 카르마 5레벨 뭐야 이거. 왜 이런 거야?
흔들리지.
일로 와봐. 궁 써봐. 궁 어딨어? 뭐야? 다 어디 갔어? 타워는 밀 수 있을 때 미는 게 좋아요. 정글 입장에서는. 그래야지 갱킹 동선이 더 간단해지기 때문에.
포탑을
아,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. 아, 탈론이랑 또 숨바꼭질 해야 돼? 탈론 형님 나이스. <laughs> 이대로 징크스까지 가는 건가? 안녕. <laughs> 이게 뭐야? 맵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다 왔는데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안쪽 깊숙이 들어가도 될 것 같네요, 게임이. 지금 다 물몸일 때 확실히 치명타 하니까 재밌죠. 야, 블루 언제야? 진짜 세상 멋없는 트리플 킬이다. <laughs> 어? 야, 어디 갔어? 아, 너무 아까워. 잡을 수 있겠는데? 안 돼! <laughs> 아씨. 안 잡고 갈 수가 없었다, 이거는. 뭐, 이 와중에 아군이 바람용까지 먹었으니까 나쁘지 않고. 17stack. 18분에 17stack이죠. 분당 1stack. 보통 한 2분당 1stack만 쌓아도 굉장히 잘 쌓은 거예요, 수확은. 상대방 탱 2명 이하일 때는, 탱 1명 이하일 때는 무조건 치명타 갑니다. 오, 따봉. 이건 따봉 해줘야 돼. 잘했어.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
적을
클럽은 앵그리 마이로 친추하신 다음에 귓말하세요. 빨리 갑니다. 한 명 더 어딨어? 한 명 더 어딨어? 더 없어? 잡았다. 나이스. 맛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또 징크스를 먹으러 갈 거고. 하지만 받고. 어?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나 씨, 궁 돌면 갈 거 그랬다. 마이 E 스킬. AD 데미지 복구했으면 좋겠어요. 뭐, 게임 쉽고. 나이스. <laughs> 아, 뭐야, 이게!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그거는 상대방 챔프에 따라 달라요. 아, 마스터이 어려워.
자, 여기.
아니, 이것은 개빡마!